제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선샤인입니다. 제가 이제 모든 것에 답하겠습니다. 음, 몸무게 하고 키 그런 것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알려, 먼저 알려줄 건 몸무게 하고 키입니다. 키는 백삼십사 하고 몸무게는 삼십입니다. 나이는 열한 살이고요. 서울상도초등학교 다녀요. 그리고 사 학년 오 반입니다. 사 층이 있습니다. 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.